연어진술 세미나에 대해서 여러 가지 지금 교도관도 외부 음식이 반입된 적이 있다. 또 김성태 씨도 술은 페트병에 담아 준비해라. 변호사를 통해 검사에게 이야기하면 된다라는 취지의 녹취가 있는 걸로 보이는데요. 그때 이 검사는 박상용 검사 담당 검사겠죠?
그 녹취가 확인되신 겁니까?
그러니까 위증한 걸까요?
아니, 확인되신 겁니까?
아니, 이런 보도가 있잖아요.
아, 확인되신 게 있어야 제가 대답을 드리죠.
아니, 그걸 묻지 마시고 맞냐 안 맞냐만 답변하시면 되죠.
아니 그 검사 아니 있지도 않은 발언의 검사가 누군, 누군지 어떻게 압니까 제가?
왜 이렇게 오만합니까? 아니, 없으면 없다고 하시면 되죠.
아니 질문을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.
아니, 그러니까 답변을 하시라고요.
질문을 다시 해주십시오 그러면.
질문하러 왔냐고.
아니, 그러니까 외부 음식이 반입됐다.
질문을 다시 해주십시오 그러면.
교도관이 외부 음식 반입된 적 있고,
예.
질문을 왜 하냐고.
저기요, 제가 질문하고 있잖아요.
답변하세요, 답변을.
질문을 해주시면 내가 답변을 하겠습니다.
저 시간 좀 멈춰주세요. 박상용 검사.
예. 질문을
맞냐 안 맞냐만 확인하면 되죠. 김성태 접견 녹취록이 있습니다. 김성태 씨가 회사 직원에게 술은 페트병에 담아 준비하라. 그 검사가 본인을 지칭하는 검사냐?
전혀 뭐 사실 무근인 얘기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알겠습니다. 대검 차장님, 이십사 년 사월 십칠일에 수원지검이 언론에 발표합니다.
누구냐?
십오 시 삼십 분경에 발표를 하고요. 음주는 물리적으로 불가능하다. 외부 음식조차도 반입한 사실 일체 없다. 자, 수원지검이 수원구치소에 사월 십칠일 날 전수조사 언론 발표하는데 발표하고 나서 지금 공문을 보내서 사실관계 확인하는 것 자체가 이게 제대로 된 조사입니까? 저는 이 연어진술 세미나가 있었다는 결정적 증거가 바로 이겁니다. 유월 이십일일 출정일지에 교도관이 작성한 겁니다. 검사 사무실에서 변호사 접견할 수 있지만 일반 면회 접견 못하는데 위법하게 불법하게 규정에도 없는 걸 박상용 검사가 직권남용한 거예요. 유월 이십일일자 출정 기록인데 이월 십팔일 걸 가지고 위증하면 됩니까?
어떻게 저렇게 다 나왔는데 뻔뻔스럽게 거짓말을 하지?
교도관 출정 기록에 써있는 거 보면 거짓말하는 거예요?
다 나와도 거짓말을 할 정도의 야.
하도 하도 위법을 안 하니까 교도관이 써놨다는 겁니다.